오늘 저녁 저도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. 지금 생각나는 건 그냥 치킨 한번 먹고 싶다는 생각인. 이거 아닌데? 와, 뭐야 이 사람! 어떻게 된 거지? 아니, 차가 앞에 굴러버리냐 옆으로. 아, 이 사람을 쏴. 아니, 이 사람 왜 안 죽었어요? 아니, 이 사람 왜 안 죽었어? 아저씨! 이걸 못 죽이면 어떡해요? <laughs> 이번엔 판처 6개 들 수 있을까 여러분들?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메리엄이 판처 6개 들고 다닐 수 있기를 바라며. 전술 가방 어제가 좀 잘 나왔던 건가? 발소리 방금 보였죠? 아, 여기서 판처 쓰기 아까운데. 일단은 수류탄 여기다 던지고. <laughs> 성광 맞고 수류탄이 터져버렸네. 와, 여기 뭐 땅도 안 파여요? 루인스 뭐야? 여기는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동네지? 아니, 여기는 수류탄이 땅도 안 파여요. 루인스. 예, 루인스는 벽도 안 부서지거든요. 아, 근데 땅도 안 파인다고? <laughs> 뭐야 여기. 전술 가방 나왔다 여러분들. 전술 가방 나왔으니까 일단 최소 판처 4개까지는 들고 다닐 수 있죠 이러면은. 근데 소도프에 판처하면 너무 근접 싸움만 하게 되는데, 여기 되면 좀 중거리도 내가 잡아야 될 텐데 말이지. 전술 가방 이론상 판처 6개 들 수 있음. 근데 판처가 이번엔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아까 전에 제가 판처 한 5개 봤거든요. 근데 그땐 전술 가방이 안 나와서 못 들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것 때문에 못 들 듯? 판처가 안 나오는데 이번에는? 일단 하나 더 구했고. 석궁. 아, 저는 그 미니 석궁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. 미니 석궁인데 석궁이랑 똑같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지만 문제는 한 발 쏘면 고장나. 죽창 하나 들고 다니는 거죠. 딱 한 발 장전돼 있는 석궁. 크기도 작고 여기 권총자리에 넣을 수 있고 사거리도 짧은데 죽창 석궁 하나 먹고 싶은데 나왔으면 좋겠는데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이제 문제는 판처를 못 구했다? 아, 이 페이지? 낙함에서 한번 구해볼까요? 판처? 뒤에서 차 소리. 아니, 이 사람 어디까지 따라와? 빨리 가서 판처 우클릭 드래그. 너 이 자식.
후! 아, 내 판처 하나 아깝게 벌써 쓰고 싶지 않았는데 아끼고 아끼려고 했는데 책임져라. 내 판처 책임져라. 아, 파밍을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판처 이렇게 되면 6개는 무리고 한 3개까지라도 구하고 싶다. 판처 3개까지만이라도 어떻게 구해보자. 여기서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쿼리 들어가는 판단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 sawed-off 들고 적 만나면 무조건 죽어야 되는 수준 같은데. 하지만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리스크 감당해. 아, 그냥 방금 저 사람 sawed-off로 잡을걸. 약간 뭔가 상황이 좀 불리하다고 느껴서 실수할까봐 그냥 판처 쐈는데, 아, sawed-off 그냥 용기있게 sawed-off 질렀어야 됐나? 이러면은 연막이 너무 많지. 판처 2개 챙겼고 판처 3개만 구하면 뺄까? 좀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아까 뒤에서 오토바이 소리도 났고 좀 무서운데. 사녹 자가제세동기 없어요. 있으면 좋겠다. 일단 제가 배그 파트너로서 이번 패치 후에 자가제세동기가 사녹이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건의는 했거든요. 야, 판처 3개는 구했다. 어? 아, 지붕 탔나? 이 올라가다가 사람 하나쯤 만날 것 같은데. 이거 붙어졌네. 원래 이게 나무랑 바위랑 띄어져 있었는데 이거 붙여줬네. 원래서 잘못 들었나? 아씨, 잘못 들었나 하게 되네. 좋았어. 뭐야, 이분 투척물이 없네. 땅 파기 개꿀. 아, 저도 버섯 보고 착각한 적 있고요. 이거 안으로 들어가서 전착폭탄으로 그냥 자리나 하나 더 만들까?
<laughs> 아, 점프하기? 점프! 점프하셈! <laughs> 아, 점프, 점프. 화내지 마시고. 알았음, 알았음. 아, 한 명 더 온다. 방금 봤다 사라졌는데 어디로 갔지? 이쪽으로 갔나? <laughs> 방금 파밍하러 가려다가 사람 보여서 틀었거든요? 근데 이쪽이면 보일 텐데 안 보이는 거니까 이쪽으로 갔거나 엎드렸나 보다. 일단 안 보이는데 근데? 발소리가 안 난 거 보면 엎드렸을 확률이 제일 높은데. 이쪽 어딘가에 엎드려 있을 확률이 좀 높아 보이고요. 천천히 들어가야겠다. 연막 하나 깐 다음에 확인 좀 해봐야겠다. 확인. 아파. 그러지 마라. 안돼. 슬슬 판처 써야 될 것 같은데. 판처 쓰려면은 판처를 우클릭 누르고 판처 들어와서 이렇게 쏘면 되거든요. 이쪽 하나, 이쪽 하나, 이쪽 하나인 거야? 나무 쪽에 있을 것 같은데. 저쪽 바위 하나 발견. 나이스 킬 하나 먹었고. 이 연막이 왠지 이거 두 명이 아닌 것 같은데? 그치? 이쪽에서 두 명인 줄 알았는데 그래 한 명 위치 모른다. 저는 이쪽 연막이랑 이쪽에 하나고 이쪽에서 방금 총소리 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러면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. 지형상 저쪽에 하나 있을 확률이 높은데 in circle이 저쪽까지가 이렇게 돼 있다. 왼쪽 사람 잡았으니까 이어서 가자.
방금 사람 봤나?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대충 던져지는 지점 보면 그냥 이쪽 끝인 것 같기도 하고 붙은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. 일단 수류탄으로 잡을 건 아니니까 수류탄으로 땅이나 파둘까? 수류탄으로 안 잡을 거니까 수류탄으로 땅을 파둘게요. 호! <laughs> 아, 나이스 셋! 후! 아, 근데 이번 판 판처 6개 안 나온 게 아쉽긴 한데 투척물 활용 잘해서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재밌으셨죠?